날 봐라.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. 몇 놈이 와도 굴복하지 않겠다. <laughs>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 흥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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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선두에 서겠다. 데마시아! 음! 제! 음! 하아! 진영을 무너뜨려라! 눈도 깜짝 안 한다! 하아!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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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주받을 악당놈들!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! 캬! 그 버티어라! 진영을 무너뜨려라! 자! 캬!
아름다움을 위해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!
고슴도치였던.
돌격! 진영을 무너뜨려라! 헤! 캬! 헤! 눈도 깜짝 안 한다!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! 흐티! 데마시아를 위하여! 악행과 싸워라! 캬! 캬! 그! 캬! 캬! 아! 아! 아!